속기사에 관련된 글을 봤는데 삼 일 만에 바로 상담받고 키보드까지 구입했어요. <laughs> 뭔가 확신이 들어서 말 그대로 프리랜서니까 제 워라밸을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에 살고 있고 만으로는 스물아홉 살 육 년차 속기사 강수미입니다. 자막 속기사 회사 다니고 있고 프리랜서 그 자막 속기도 하고 있고 인터넷 강의를 자막을 달아주는 일도 하고 있어요. 그것도 프리랜서로 집에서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비에스 강의라든지 대학교 강의 같은 거를 밑에 자막을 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 직업병 있어요? 육 년 동안 속기사 일하시면서?
친구들한테 문자 같은 거 보낼 때 무슨 컨셉으로 사진 찍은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데 무슨 콘셉트로 찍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보냈대요. <laughs> 대학생 때인데 좀 카페 알바 같은 걸 많이 했었어요.
그죠?
인터넷을 하다가 속기사에 관련된 글을 봤는데 이거 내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생각한 지 삼 일 만에 바로 상담받고 키보드까지 구입했어요. <laughs> 뭔가 확신이 들어서 지금 생각하면 좀 신기한데 재밌을 것 같고 이거 하면 괜찮게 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설마 일반 키보드가 빨랐어요?
그건 아니에요. 전혀 오히려 그거는 좀 남들보다도 느렸어요. 삼 급까지는 한 일 년 삼 개월?
그리고 지금 일 급이에요, 혹시?
사실 두 번 떨어졌어요. 그래서 세 번째 볼 때는 아, 이거는 <laughs> 마지막이다. 되든 안 되든 난 더 이상 안 할 거야. 제가 앞에 떨어진 거는 좀 긴장을 하니까 손이 막 덜덜 떨려가지고 못 쳤거든요. 근데 오히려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연습도 안 하고 가니까 오히려 잘 쳐져서 그때 합격을 했어요.
오.
일단 뭐 재택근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잖아요. 출근하고 싶으면은 그런 직장으로 가면 되고 재택하고 싶으면 재택을 하면 되는데 말 그대로 프리랜서니까 제 워라밸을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또 속기사가 분야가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많다는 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별 말씀 안 하셨고요. 지금은 어, 잘 선택한 것 같다고, 지금 독립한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알아서 잘 사회인이 된 것 같다고.
월급 수입을 부모님이 알아요?
네, 알아요.
그래서 잘 된 거 <laughs> 아닌가요, 그거?
실제 속기를 하다 보면 두세 명이 동시에 막 말할 때도 있고 또 사투리가 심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감정, 기분 이런 것까지 표현하기에는 에이아이가 아직은 좀 역부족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뭐 에이아이한테 위협 안 받는 직업은 아예 없지 않을까요? 뭐 의사, 변호사도 바뀐다고 하는 마당에 속기사라는 직업 자체가 없어지는 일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는 자막 방송 치는 거에 좀 만족하고 있어서 당장 뭐 이직 계획이나 이런 거 있는 건 아닌데요. 언젠간 또 기회가 되면 다른 분야에서 속기사 일을 해보는 것도 한번 생각은 해보고 있습니다.
왜, 왜 만족하세요?
왜냐면 집에서 편하게 일할 수 있고 그 출퇴근 시간 아껴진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해보니까.
충분히 고민하고 시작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일단 시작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안 했으면은 지금까지도 좀 해볼까 말까 하면서 아쉬움이 남았을 것 같아서 일단 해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